안녕하세요. 저는 글로벌 인재대학에서 국제통상을 전공하고 있는 김초롱이라고 합니다. 저는 캐나다에서 고교 생활을 마치고 2020년도에 글로벌 인재대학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저를 나타낼 수 있는 키워드로 hardworking, ambitious, 그리고 responsibility를 골랐습니다. 제가 머리가 좋은 편은 아니라서 평소에 노력을 많이 하는 일명 흔히들 말하는 노력파라서 첫 번째 키워드를 정했고요. 제가 야망도 적지 않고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덕목 중 하나가 책임감이라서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골랐습니다. 저는 중학교를 인천 송도에서 나오고 캐나다로 고등학교 때 유학을 가게 되었습니다. 중학교 때는 아무래도 제가 사춘기이다 보니까 공부보다는 노는 게 더 좋은 학생이었는데 영어랑 수학 정도는 계속 놓지 않았던 기억이 납니다. 따라서 고등학교에 올라오고 나서는 본격적으로 공부에 더 집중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필요 이상으로 평소에 노력을 투자하려고 합니다. 예를 들어 출석 과제와 같은 사소해 보이는 과제더라도 항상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려고 노력을 하고, 저는 주마다 그 주차에 배운 내용을 항상 필기를 하고 노트에 옮겨 적어 복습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네, 우선적으로 저는 전공이냐 교양이냐 이렇게 나누기보다는 어떠한 과목이든 제가 많은 노력을 투자하려고 하고, 그 동시에 제가 더 부족한 과목이 있다면 똑같이 교수님께 질문을 하거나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. 시험 같은 경우에는 저는 평소에 공부를 해놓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따라서 저는 필기와 복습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. 따라서 그럴 때마다 저는 원노트라는 앱에 타자로 모든 노트를 적어 놓습니다. 따라서 그 노트를 다 적어 놓는 동안에 복습이 저절로 되다 보니까 막상 시험 기간이 될 때 크게 부담을 느끼진 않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추천하고 싶은 두 가지 과목은 첫 번째로는 허재영 교수님의 외교정책 입문 수업과 두 번째로는 이진웅 교수님의 국제금융의 이해입니다. 허재영 교수님 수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과제나 다큐멘터리, 영화 등 정말 많은 자료를 적용하셔가지고 흥미롭게 수업에 임할 수 있고, 이진웅 교수님 수업 같은 경우에는 항상 세밀하게 그 전공 분야를 깊게 파고드셔가지고 정말 많이 얻어가는 수업이었습니다. 저는 지금 현재 인턴 때문에 휴학을 하고 있는데요. 따라서 아무래도 매일 출근을 하다 보니까 저절로 일에 열정과 관심이 쏟아지는 것 같습니다. 저는 현재 따로 스터디 플랜을 자세히 작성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대신에 에브리타임이라는 앱에서 시간표뿐만 아니라 제 개인 일정까지 추가를 하고 평소에 시간표를 보며 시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또한 제가 가지고 있는 과제 같은 경우에는 메모장에 다 적어놓고 소거법으로 일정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저는 확고한 꿈이 있지는 않지만 10년 후에 저는 제 스스로에게도 자랑스럽고 저에게 뿌듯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다들 그럼 즐거운 여름방학 보내셨으면 좋겠고, 다가오는 9월에 함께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인터뷰 기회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